된 건가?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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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 h e 이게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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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현재 어 아, 마이크. 제시니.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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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다자하 오먼실 제로베이스원 너. 오먼실 제로베이스원도. 규빈 아 규빈 중국어 아 어, 여기가 바오베이 흐잉 음. 아 어, 잠시만 잠시만 잠시 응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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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
어... 워... <laughs> 워... <laughs> 와... 와... 형 행복하다가 중국어로 뭐해요? 아! 워헌싱푸 징퉤엔 밍... 밍퉤엔? 오늘이 뭐예요 형? 징퉤엔 워헌... 와, 헌신부. 마이크 어 헌신해. 음, 회. 옆에 어, 하오 거. 오늘 룸메이트. 아, 오, 오, 지시 어. 자유, 용시. 응호 찐, 콧, 빈, 쉴, 쿵, 쿵, 중... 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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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中国人哦，中国人哦，很好. <laughs> <종고> <laughs> 오, 물고기 뭐야? 어? 좀 여러 가지 해볼까? 음.

我又大麻烦了，你，我有大麻烦了，我有大麻烦了，嗯嗯，啊，哈，好吃。 哦，今天，我有很多话要说，我有很多话要要说。 文后我会回来。学习更多中文后我会回来。学习更多中学习更多中文后我会回来。学习更多中文后我会回来。我听说了。我听说了吗？ 谢谢。哦、嗯、哦。Room Room Service。哎，是。到达的。Room Service 是到达都 <laughs>、嗯。嗯。哦。 哦，我我想，我想张老师。嗯。 누구 있나요? 저는 학교에 어요 저는 어 이거 번역이 되나? <laughs> 어 윙크 안아주시어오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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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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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嗯，上海，上海，嗯。我吃了杨枝甘露。我吃了杨枝甘露。哦，张老师슈룸서비스 징징 룸서비스 징어 오빠 하우 오 응, 맛있겠다 이거 오형 이거 크림블릴래요? 응. 맛있어 보인다고 보여요? 看起라看起치라이好吃啊치칸看라이好吃嗯? 아, 으. <laughs> 음. 음, 브라우니. 어, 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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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민트, 부하치 응, 음. 민트 부하치 응, 음. 응, 투피스. 응, 음. 부, 하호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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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맞아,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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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림브리. 嗯，好吃。嗯嗯，嗯 치즈. 어 맞다. ER R실분 얼. 얼 맞아요? 20분. 20분 아 30분 라이브 어 뭐야? 30분 어 뭐야? 어. 음. 음, 음 뭐요 이거? 싼실분 라이브 하겠습니다 보여요 어, 하형 하겠습니다 보여요 어, 라이브 하겠습니다 그런 거 없어 아 그래요? 아유 둘이 응 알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있어요 9줄음 응아 음. 뭐야 와 스테이지 음 싱클러 어, 어, 어 스테이지 싱클러 하고 어. 하고 바로 고백투고백투음 to... to... 이건 뭔데 자꾸 또 이거 뭐예요? 야그지 아. 맞다. 선물이 중국어로 뭐예요? 리우. 리우 부하오. 니슈. 맛있는 거사 드세요. 요吃치하우치더吃하 음, 리우 부하오. <laughs> 음. 리제 말 음. 아니 <laughs> 뭐야 음. Say I love you, I love you 뺨 뺄만... 하나 아 ASMR 아 어, 마이크가 어디지? 안 나오는 거같데 음. 다지 재재, 훌륭해 맞죠 형? 재재는 아니, 어지 음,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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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음. 보 보하 <laughs> 아 리우 어 이건 좀 다른데 이게 뭐예요 파란색이 뭐고 주황색 보라색이 뭐지 어음 멋지다가 뭐예요? 형? 슈와이. 슈와이? 아 슈아 뭐 나도 멋지다가 뭐예요 도나도 워이에 예. 예. 슈아 아, 워, 아니, 트라, 트라, 트라. 음, 하오 음, 음. 허그, 음, 자, 이렇게. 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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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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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토끼, 레빗, 완한, 이모티콘, 뿌하우. 이모티콘이 뭐예요 <laughs> 음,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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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우, 뿌하우. 음, 음, 멈춰가 뭐죠? 형? Yeah. 멈춰. Stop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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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영어로도요? 영어로 나 no. Let's speak English. Yeah. 맞네. Right, right. Let's speak English. Okay. 음 맞네. Okay. 음 Thank you. 음 Do you Do you want what's your favorite food? Shanghai, and 샤룽바오나이어 못하는데 오, 오. 자유. <laughs> 어, 어. <우>, 자오어오쟤 <우. 웃음> Love you. 쟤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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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쟤 음. 음, please look forward to our tomorrow's stage. 음, and eat delicious thing. a 기 g i 가 k 예요아 a b r i e l a g i a a b a b a o o Year? Mm. Mm. Happy birthday. Happy birthday. No, oh. not my birthday yet. Wink. Mm. Oh, ourshipun. 짜이지. Heart. Is there a place you want to go? Is there a place you want to uh oh. place I want to go? Mm. I heard that there's a boat inside the plaza, like the indoor I want to visit. 목욕관 가운 음. 부호. And today's roommate is 장老师. 음. <laughs> 장老师. 형 hey, 뭐가요? Too sweet. Too hot. 아, 조금 조금 초콜릿 케이크 나 진짜. so please look forward to our stage and jin t i n y e n wan an 맞죠 맞아. jin t i n y e n wan a n what's a s 나는 음 i have to date with jang laoshi 음싱클러 빠빠이. 근데 이거 어떻게 할까요? <laughs> <laughs> 이건가? 거죠. 이거 이니야 이거, 아니... 이거 어찌? 어떻게... 응. 음? 음. 이거 이거. 응. 음, 응, 음. 어? <laughs> 음. <웃음> <웃음> 아 싱글로 아.